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설계 과업 내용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설계 과업 내용서가 잘 작성이 되어야 유능한 건축사가 선정되었을 때 그 건축사에게 우리가 정확한 성과물을 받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설계 과업 내용서는 그만큼 중요한 것입니다. 설계 과업 내용서의 내용이 좀 많으나 오늘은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릴 테니까 내용을 자세히 잘 읽어보시고 향후에 본인들이 적정하게 잘 활용을 하신다면 좋은 설계 성과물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첫 번째, 설계 과업 내용서의 포함 사항입니다. 설계 과업 내용서에는 과업의 개요와 범위, 그다음에 단계별 제출 서류가 있어요. 그리고 업무 보고 및 회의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 다음에 관급자재, 저번에 잠깐 설명드렸었죠. 그 관급자재의 선정과 친환경 건축물의 인증, 에너지 전략형 건축물 설계, 그 다음에 설계의 경제성 검토, 설계 VE라고 했었죠. 그 다음에 건축 디자인 품질 관리, 보안성 검토 및 법령 등의 적용 기준, 설계의 일반 지침, 그리고 설계 진행 시 유의사항, 그 다음에 단계별 심사일의 지정 및 제출 도서의 승인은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설계도서의 작성 요령과 설계도서 납품 목록으로 구성이 되겠습니다. 표준 과업 내용서의 구성입니다. 1장부터 5장까지로 구성되어 있고요. 아까 방금 전에 말씀드린 내용들이 1장부터 5장까지 일목요연하게 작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부록으로 반드시 스페이스 프로그램, 각종 제출 양식과 표준 설계관리 일정표를 부록으로 제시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하나 지켜보시죠. 자, 그럼 1장 총칙입니다. 총칙에는 과업의 명칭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과업의 개요, 저번에 보셨죠? 연면적이 얼마고, 용도는 뭐고, 주요 시설은 뭐다, 그리고 공사비 예산액은 얼마다, 이런 얘기까지 나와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제시된 공사비는 건축 부분에 대한 설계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건축, 토목, 조경, 기계설비, 전기, 통신, 소방, 폐기물 처리비 등 총 공사비를 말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각종 인입비용, 예를 들어서 한전 전기를 인입하게 되면 한전 인입비용이 발생하고요. 가스, 도시가스를 인입한다 하면 도시가스 인입비용이 발생합니다. 수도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인입비용까지 포함하여 다 모든 금액이 작성이 돼야 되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일부 설계사들이 일부러 공사 예정 가격을 초과시켜서 낙찰 차액을 고려를 해서 설계를 하게 됩니다. 예전에는 가능했는데 요즘에는 총사업비 지침이 개정되면서 낙찰 차액을 감액을 하는 경우 발주처에서 제재를 당합니다. 그래서 절대로 낙찰 차액을 감안해서는 안 되고요. 반드시 공사 예정 금액 100억이다. 그럼 100억에 맞춰서 설계를 납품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과업 기간이 나와 있겠죠. 착수일로부터 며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과업 기간에 대해서는 저번에 한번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 과업의 범위입니다. 과업은 계획설계, 중간설계, 실시설계로 구분한다고 저번에 말씀드렸고요. 반드시 인허가를 완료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인허가가 완료된 성과물로 받으셔야 된다. 이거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사업 추진하면서 각종 위원회하고 자문, 심의, 영향평가 등이 있습니다. 이럴 때 건축설계사 측에서 이 각종 개별 용역에 대해서 업무 지원이 가능해야 됩니다. 자, 이런 부분들을 잘 컨트롤 하셔야 되고요. 또 하나는 현황 측량 및 지질조사, 저번에 설명드렸죠. 그 다음에 총사업비 관리 지침에 의한 설계 적정성 검토, 서류가 필요합니다. 상당히 복잡한 서류예요. 이 서류들을 다 받을 수 있도록 과업내용서에 명기를 해야 그 계약 상대자가 제출을 원활하게 하겠죠. 그리고 설계 부의는 별도 용역으로 합니다. 하지만 설계 부의를 하려면 원설계사가 참여하고 변경 설계 도서를 작성해서 제출해 줘야 돼요. 그래서 설계 부의 업무 지원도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인허가 및 각종 인증 업무, 그리고 마지막으로 발주기관과 수급인, 그러니까 설계자 간의 협의하에 모든 건 다 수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2장은 과업의 내용이 되어 있습니다. 과업의 내용에는 첫 번째로, 그럼 우리가 단계별로 무슨 서류를 받을 거냐, 이게 되어 있겠죠. 그래서 일단 착수 단계가 있습니다. 계약 체결하고 하자마자 바로 용역 착수계를 받습니다. 이 착수계에는 그 참여 기술자의 명단, 자격 조건, 그 다음에 기타 설계 용역을 어떻게 수행할지 전반적인 내용이 담겨 있는 착수계가 들어오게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착수 7일 이내에 반드시 착수 회의를 하셔야 됩니다. 자, 킥오프 미팅이라고 하죠. 킥오프 미팅은 가서 인사하고 끝나나요? 아닙니다. 착수 회의를 해서 우리가 설계자한테 요구하는 사항도 얘기를 하셔야 되고, 설계자가 저희한테 얘기하는 거를 서로 간에 상호 간에 협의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계획 설계 단계에 심사 서류를 제출하셔야 됩니다. 계획 설계는 대안 검토 체크리스트가 필요합니다. 설계자가 그냥 뭐 이렇게 서류 던져놓고 알아서 하세요, 이게 아니라 우리가 만든 체크리스트가 있어요. 그 체크리스트에 본인들이 어떻게 설계를 이행을 했는지를 체크해가지고 제출하게 되는 게 있습니다. 그게 계획설계 체크리스트예요. 그러니까 이걸 작성해서 제출하시면 되는 거고요. 두 번째는 계획설계 도서를 납품하는데 설계 공모를 하지 않았을 경우는 반드시 3개의 대안을 받아야 됩니다. 한 개만 받으시면 안 돼요. 3개의 대안을 받는데 요즘에는 다 설계 공모로 한다고 했었잖아요. 설계 공모의 경우에는 대안 확정 보고로 갈음하면 됩니다. 자, 다음은 계획설계 건축 디자인 워크숍을 개최를 해야 됩니다. 요즘엔 필요시 수요견에서 디자인 워크숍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디자인 워크숍을 할 때 필요한 서류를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간 설계 단계입니다. 중간 설계 단계에서는 도면, 내역, 설비 검토 체크리스트를 작성해야 됩니다. 그리고 중간 설계 도서를 납품하고요. 납품 목록에 대해서는 제가 추후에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기본 설계, 설계 적정성 검토가 있다고 했었죠. 그래서 이때 기본 설계 V를 포함해서 같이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실시 설계 단계도 마찬가지예요. 실시 설계 심사 체크리스트를 작성하고 실시 설계 설계 적정성 검토 자료를 제출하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업무 보고 및 회의입니다. 이 설계도 공정이 있습니다. 이 공정을 계속 관리를 해줘야 되죠. 그래서 매주 정기적으로 주간 공정 보고를 받아요. 이건 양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월요일 등에 받으면 좋고요. 매주 주간 공정 보고를 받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월간 공정 보고가 있습니다. 매월 말일에 이 월간 어떻게 추진했는지 추진 실적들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설계 용역 진행 중에 문제가 많이 발생해요. 이때 문제가 발생 심하다, 문제점을 분석하여 보고하라고 지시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중요하죠. 정기회의가 있습니다. 정기회의는 반드시 하셔야 돼요. 이 회의를 잘 유지를 해야지 설계자가 놀고 있는지 아니면 제대로 우리 설계를 잘 진행하고 있는지 설계 현안이 발생할 때 그때그때 협의해서 진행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정기회의는 이런 게 있습니다. 착수회의라고 있죠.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7일 이내에 회의를 소집해서 전체적인 설계 진행 계획을 설명하면 되겠죠. 물론 킥오프 미팅도 하셔야 됩니다. 킥오프 미팅은 뭐 우리 발주처에는 이런 사람이 있다. 설계자 이번에 참여자는 어떤 어떤 사람이 참여할 것이다. 통상 설계는 건축사 혼자 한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설계는 파트별로 다 합니다. 기본적인 건축 설계는 건축사에서 하죠. 하지만 나머지는 다 하도급 공정으로 이루어지는데요. 가장 대표적인 게 건축 구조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계 설비가 있겠죠. 그 다음에 전기 설비, 통신 설비, 소방 설비, 토목, 조경, 총 7개에서 8개 정도를 반드시 분야가 나눠져서 하도급 공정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그 모든 사람이 다 참여를 해서 하는 게 착수회의겠죠. 유에서 착수회의가 잘 돼야 현장의 설계 관리가 잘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설계 주관회의를 하셔야 됩니다. 발주처뿐이 아니라 CM이 있다 그러면 CM단에서 하셔야 되고요. 발주처에서는 반드시 설계 주관회의 참석하셔야 되고, 설계 현안 등 회의를 매주 현안이 발생해요. 설계를 하다 보면 뭐 다양한 게 발생합니다. 뭐 부지를 조사했더니 부지에 뭐가 있더라, 이걸 어떻게 했으면 좋겠느냐, 아니면 이 설계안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당신들 스페이스 프로그램을 넣어보니까 이런 부분은 좀 이렇게 바꾸고 싶다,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계속 회의 자료를 변경해가면서 스페이스 프로그램도 변경해가면서 설계를 진행해야 그 설계가 제대로 된 설계가 되겠죠. 그 다음에 계획설계 보고회를 하셔야 됩니다. 중간설계 보고회도 하셔야 되고요. 실시설계 보고회, 이 세 개 보고회는 반드시 거쳐야 되는 보고회고요. 이 보고회는 반드시 기관장을 모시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대개 계획설계 때 보고회 때 그냥 임의적으로 결정을 했다가 중간설계 때 계획안을 대폭 바꾸는 경우들이 생겨요. 이런 부분이 뭐냐면 주로 이사장님이라든가 아니면 그 기관의 대표자한테 보고가 안 돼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생기게 되는데, 중간 설계 단계에서 계획안이 바뀌면 어떻게 되죠? 계획 설계부터 다시 하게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 설계 기간도 부족해져 버리고 그렇게 되면은 성과물이 엉망이 되겠죠. 그래서 반드시 보고의 일정을 준수해야 된다. 마지막으로는 수시회입니다. 설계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각종 현안이 계속 발생합니다. 이럴 때마다 수시적으로 회의를 해야 됩니다. 자, 세 번째는 관급자재고요. 관급자재는 조달청 시설공사 맞춤 서비스 관급자재 선정 운영 기준이 있습니다. 이 기준을 보시면 관급자재 선정 요령에 대해서 잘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친환경 건축물 인증, 에너지 절약형 설계, 설계의 경제성 검토, 이 부분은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으니까 이건 패스하고요. 다음에 보안성 검토입니다. 보통 설계자가 내가 이 사업을 수주했기 때문에 이 설계 성과물은 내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니에요. 이 설계 성과물은 발주처 겁니다. 그래서 이 성과물은 반드시 임의 복사나 외부로 유출하면 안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보안 각서라는 걸 받습니다. 그리고 수시로 설계 참여자들이 계속 아까 마치 7개의 공정에 참여한다고 했죠. 이분들한테도 수시로 회의시마다 이 보안 대책에 대해서 자주 언급을 해줘야 돼요. 가끔가다 이 설계에 대해서 외부에 돌아다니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발주처에서는 반드시 챙겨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제3장입니다. 3장에는 과업수행 지침이 나와 있고요. 여기는 법령 등 적용 기준. 지금 법령이 꽤 나와 있는데 이 법령만 있겠습니까? 해당 부지에 해당하는 법들이 엄청 많습니다. 근데 대표적으로 가장 기본적인 법만 좀 나열해 놨어요. 건축법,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그 다음에 해당 지자체 조례가 있겠죠. 그 다음에 정보통신공사업법, 전기공사업법, 전력기술관리법, 소방공사업법, 지적법, 신에너지 및 재생에너지 개발 이용 보급 촉진에 관한 법률, 이게 친환경 인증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규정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환경영향평가법, 도시교통촉진법, 기본 설계 등에 관한 세부 시행 기준, 그리고 당해 사업에 관련된 법령 및 각종 고시, 지침 등이 있습니다. 제가 이걸 일일이 설명드리는 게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마지막인데요. 설계의 책임 및 손해배상입니다. 설계는 반드시 하자가 발생하겠죠. 설계를 내가 이제 그 납품 기간이 내일이에요. 근데 오늘 당장에 뭘 바꿔달래요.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내가 도면은 급하게 바꿨는데 내역서는 수정 시간이 안 된 겁니다. 그래가지고 그게 납품이 돼버렸어요. 그러면 이제 나중에 공사 중에 도면과 내역이 안 맞는 경우가 생기겠죠. 자, 이런 하자, 일체의 책임은 반드시 설계상의 하자 내용이 보완될 때까지 무상으로 해야 된다. 이 부분을 과업내용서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발주처들이 모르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설계사들이 이걸 안 합니다. 잘. 왜냐하면 설계가 끝나게 되면 자기는 이제 돈 다 받았으니까 이제 안 하겠다 이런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반드시 이렇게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중대한 설계 과오가 판단되면은 자격 취소도 가능하고요. 업무정지도 가능하고 벌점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치를 할 수 있다. 이런 내용들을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설계 일반 지침인데요. 이 일반 지침은 아까 지금까지 계속 제가 말했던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중요한 것만 몇 가지 말씀드리면요. 납품은 계획 중간 실시로 한다. 그 다음에 설계도서에 관한 문의 및 질의사항에 대해서는 반드시 답변서를 제출해야 된다. 이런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발주가 지연될 경우 내역서 수정 등은 설계사가 해라. 이런 내용이에요. 이 부분도 설계사 입장에서는 약간 좀 발주가 잘 안 됐는데 나중에 내역서를 다시 작성해야 되니까 돈이 많이 추가되는 경우가 있겠죠. 하지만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설계 기간 중에 변경되는 법규나 기술 규정은 반드시 준수해야겠죠. 당연한 말인데 이미 설계 도서를 다 꾸려놨는데 그때 소방법규가 바뀌었어요. 그럼 다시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관계 전문 기술자하고 반드시 협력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대지 입지 조건에 적합하고 합리적인 설계를 해야 된다. 이건 너무나 당연하지만 설계자의 이제 대안에 따라서 우리가 수정할 수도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미래지향적 첨단 설계, 소음에 대한 대책, 에너지 절약형 설계, 환경 친화적 설계, 방범 방재, 안전성, 시공성, 이거 다 좋습니다. 근데 지금 이 부분 잊지 마세요. 반드시 향후 증축이 가능한지 이거에 대해서 증축 대비 설계가 필요하다. 이런 것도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주요 자재 사용 지침과 하도급의 범위, 이런 것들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설계 진행 시 유의사항입니다. 설계 진행 시 유의사항은 신재생 에너지 사용은 반드시 에너지관리공단과 사전협의 승인을 받아야 하고요. 가설계획도를 작성을 해줘야 돼요. 설계 단계 때부터 가설계획을 고려해야지 이 실제로 시공 과정에서 가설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특히 복공계획 같은 경우는 도심지에서 차량이 진입하려면 복공밖에 없는데 이걸 설계를 안 해놨다. 그러면은 공사 착공 이후에 엄청난 설계 변경이 발생하겠죠. 안 됩니다. 그리고 감독관실에 비치된 집기류, 그다음에 인테리어 설계, 지하 매설물 여부, 상수도, 연약지반, 그 다음에 TBM 저번에 설명했죠. 또 하나 주의할 점은 토취장하고 사토장을 잘 선정을 못 해가지고 계약 체결하자마자 바로 설계 변경이 발생하는 사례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토취장하고 사토장은 반드시 현지 조사를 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기초공법을 잘 선정을 해야 돼요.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장애인 등에 대한 편의시설 계획, 이런 것들이 잘 반영돼야 된다. 이런 말씀입니다. 자, 이 중요한 표가 나왔습니다. 단계별 설계관리인데요. 표준 설계관리 일정표입니다. 이건 100억짜리를 기준으로 6개월 설계를 했을 때 어떻게 진행해야 된다. 이거에 대해서 표현을 한 건데요. 일단 계획 설계를 1.5개월, 중간 설계를 1.5개월, 실시 설계를 3개월 잡았습니다. 그 내용을 보시면은 계획 설계 단계 때는 착수회의를 아까 한다고 했었잖아요. 그 다음에 계획 설계 납품 단계, 그 다음에 관급자재 심의회를 중간 설계 중간에 한다. 그 다음에 중간 설계 끝날 때 중간 설계 납품을 하고, 그 다음에 허가 준비, 허가, 실시 설계 납품 이렇게 되어 있죠. 세부적으로 좀 들어가 볼게요. 건축은 처음에 계획 설계 단계 때 뭐하냐, 개념을 설정하고 마스터 플랜이라는 걸 세웁니다. 그 다음에 마스터 플랜 상세 계획을 세우고요. 주요 건물 컨셉 디자인을 하는 거예요. 컨셉 디자인을 한 다음에 편입 단면을 그리겠죠. 자, 일반적인 설계 루틴이에요. 그 다음에 도서를 보완합니다. 발주처하고 협의 과정에서 도서를 보완해서 계획 설계를 납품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구조는 뭐하냐? 시스템을 검토하면 됩니다. 구조 시스템을 어떤 게 하는 게 가장 좋은지, 우리 계획안이 나오면 그 계획안에 어떤 시스템을 입히는 게, 예를 들어서 철근 콘크리트 구조냐, 철골 구조냐, 철골 철근 콘크리트 구조냐, 아니면 뭐 다른 경량 구조냐, 뭐 이런 것 다 검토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토목도 마찬가지예요. 토목 굴착공법을 오픈컷으로 할 거냐, 가설 흙막이로 할 거냐. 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선정하면 되겠죠. 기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열원을 어떻게 할 거냐, 지열은 어떻게 반영할 거냐, 전기는 우리 태양광은 어떻게 발전하고, 그 다음에 전기는 어떻게 에너지 절약형 전기 설비를 하는 게 가장 좋겠느냐 하는 시스템을 검토하는 단계예요. 자, 이때까지를 계획 설계라고 합니다. 계획 설계 납품이 됐죠. 자, 그 다음에 계획 설계가 납품이 되면 가장 먼저 뭘 하겠습니까? 그 다음부터는 건축에서는 편입 단면에 대해서 상세 계획을 하는 거예요. 아까 계획 설계하는 편입 단면이 이렇게 선으로만 나와 있다면 이제는 벽체의 두께는 어떻게 할 건지, 이 구조는 어떻게 할 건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중간 설계 단서를 작성하는 거예요. 구조는 구조 시스템을 이제 결정을 합니다. 결정을 딱 해가지고 이거에 대해서 구조 프레임 설계를 하는 거예요. 자, 구조 프로그램을 돌려가지고 거기에 프레임 설계를 진행하면 되고요. 토목도 마찬가지죠. 이제 각종 계통도라는 걸 작성하는데, 말이 어렵지만 그냥 쉽게 얘기해서 가설 흙막이다. 그럼 가설 흙막이를 어떻게 할 거냐, 이거에 대해서 설계를 하는 거죠. 중요합니다. 지반 조사를 합니다. 그래야 되죠.
아까 중간 설계 때는 반드시 지반조사 한다고 했었죠. 기계도 마찬가지예요. 이제부터는 부하 및 용량을 계산해서 여기서 이제 시스템을 확정을 하고 그리고 바로 중간 설계 도서를 작성하면 되고요. 전기통신 마찬가지입니다. 부하 및 용량 계산 후 중간 설계 도서를 작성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도서 보완 후 중간 설계 납품하고요. 실시 설계 단계가 됐어요. 3개월이라고 길다고요? 아닙니다. 3개월 정말 짧습니다. 자, 약 1개월 정도의 중간 설계 도서에 대해서 도면 시방 내역서를 작성을 해보는 거예요. 1차 도면 시방 내역서고요. 그 다음에 그 구조 계산서도 이제 확정을 하는 거예요. 자, 했습니다. 그 다음에 토목, 기계, 전기설비도 다 도면 작성을 합니다. 도면 작성이 끝나고 나서 허가 제출을 하고 허가 날 때까지 한 달 반이 걸립니다. 이 부분이 상당히 오래 걸려요. 이거는 이제 관청에서 허가를 받는 거기 때문에 그게 쉽지가 않아요. 계속 그 도면 보완과 수정사항이 계속 발생하고요. 그리고 나서 허가가 났습니다. 허가가 났으면 바로 납품 준비를 해야 돼요. 그 1개월이 안 남았어요. 그래서 실시설계 3개월은 정말 짧은 기간이에요. 그래서 통상 이 설계가 이게 잘 되려면 인허가 기간을 좀 땡길 수 있도록 하는 게 가장 좋죠. 허가가 끝나면 바로 최종 도서를 만들어서 도면 검수하고 납품하면 끝나겠죠. 자, 근데 우리가 저번 시간에 말했듯이 우리가 예산이 엄청 늘어났다고 했었잖아요. 늘어나는 기간이 어디겠습니까? 보통 중간 설계가 끝나고 계략공사비 내역서가 나오면 그때 예산 협의를 들어갑니다. 그래서 제가 경험상으로는 한 30% 정도, 100이라 그러면 한 30% 정도는 예산 증액이 발생하더라고요. 그래서 예산 증액이 발생하면 즉시 설계가 중지가 됩니다. 그래서 예산이 확보가 되는 데까지 보통 3개월 정도 시간이 걸려요. 기획재정부를 갔다 오는데. 그럼 약 3개월 정도 설계 중지 기간이 발생합니다. 이 부분도 수요기간에서 반드시 고려를 하셔야 되고요. 설계사 입장에서는 중지 기간에 설계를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예산이 잘려버리면 다시 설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설계자들은 이제 이 중지 기간에는 다른 일을 하겠죠. 그래서 이 다른 일을 할 수 없게끔 성실한 현장 업무를 할 수 있게끔 관리하는 것도 일종의 요령이고요. 실시설계 종료 직전에 기획재정부의 총사업비 협의를 한 번 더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때도 그 일부 좀 중지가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설계는 중간중간에 중지가 발생한다. 이것도 반드시 알고 있어야 돼요. 나중에 내가 전체 사업기간을 3년으로 잡고 설계를 6개월로 잡고 공사를 2년 반을 잡았는데 설계가 1년이 돼버린 겁니다. 중지기간 포함해서. 그럼 공사를 2년 만에 할 수 있느냐? 이것도 안 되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초반에 사업 초기부터 잘 잡아야 사업에 문제가 없을 겁니다. 자, 다음은 계획설계, 중간설계, 실시설계에 대해서 저번에 잘 설명을 드렸으니까 이 부분은 그 내용과 일치합니다. 예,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5장에 설계도서 납품 목록이 나옵니다.
몇 가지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설계도서 납품 목록은 반드시 보셔야 되는 거고요. 첫 번째는 계획 설계안 3개를 내라 그랬죠. A3 규격. 자, 규격을 잘 보세요. A3 규격. 우리가 지금 최종 성과물이 아니죠. 최종 성과물에는 반접이를 좀 해서 좀 깔끔하게 하는 건데 A3 정도면 적당한 것 같아요. A3의 내부 정도를 받는다. 여기는 개략적 조감도하고 스터디 모양을 포함시켜라. 자, 스터디 모양은 이종 보통에는 있어요. 근데 정식 모형이 아닙니다. 스터디 모형은 매스를 만들어 가지고 그 매스 형태만 보여주는 그런 모형을 말하겠죠. 두 번째는 현장 조사 보고서를 반드시 받아야 됩니다. 우리가 계획 설계 때 그 발주처에서는 유사시설 견학을 많이 갑니다. 많이 가셔야 돼요. 내가 청사를 짓게 된다면 가장 인근에 가장 최근에 지은 청사가 있다면 반드시 보고 오셔야죠. 기계실과 전기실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각 층의 공용 공간은 어떻게 되어 있는 건지, 뭐 이런 것들을 보셔야 우리 설계에 반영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현장 조사 보고서 설계사하고 같이 가면 됩니다. 그 다음에 현황 측량을 합니다. 계획 설계 때 바로 현황 측량을 해야겠죠. 착공하자마자 현황 측량 성과도하고 경계 측량 성과도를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관련 법규 검토서, 이것도 중요합니다. 우리 부지에 건축을 하는데 건축 제약사항이 뭐가 있는지 정확하게 검토를 하셔야겠죠. 그리고 인허가를 어떤 걸 받아야 되는지, 이런 게 관련 법규 검토서예요. 그 다음에 추정공사비 내역서, 이거는 최초의 제곱미터당 단가에서 우리가 지금 계획안을 잡아놓고 보니까 약간의 공사비를 더 보정을 할 수는 있죠. 그러나 정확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계획설계 디자인 자문회의 자료를 준비해라, 이렇게 됐습니다. 두 번째는 중간설계 납품 목록입니다. 조금 복잡해졌죠. 자, 건축, 토목, 조경, 기계, 전기, 통신, 소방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자, 중간설계 보고서를 냅니다. 이때부터는 보고서가 들어가야 돼요. A4로 세 부를 내라. 그 다음에 설계도면은 A3로 세 부를 내라. 전공정을 분리해서 내라. 한 도면에다가 다 묶어서 내는 게 아니라요. 건축 도면, 토목 도면, 조경 도면, 기계 도면, 전기 도면, 통신 도면, 소방 도면을 반드시 분리해서 받으셔야 됩니다. 이거는 담당자가 다 틀릴 수도 있지만 이 도면을 섞어 놓게 되면요, 더 양만 이렇게 높아지지 잘 도면을 보기가 좀 껄끄러워져요. 그래서 다 구분해서 받는 게 좋습니다. 관행이에요. 자, 그 다음에 내역서입니다. 내역서는 계략공사비로 받으면 되겠습니다. 아까 말했듯이 이제 콘크리트 물량 정도는 나오죠. 콘크리트 물량에 어느 정도 철근 물량도 산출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그렇게 되면 철근 콘크리트 공사에서 구조 물량은 다 뽑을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마감도 어느 정도 추정해 볼 수 있어요. 면적이 다 나와 있기 때문에 평입 단면이 다 되면 각 실의 면적들은 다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계산서가 필요하겠죠. 그 다음에 시방서, 지질조사 보고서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설계 적정성 검토 서류가 필요하겠습니다.
다음은 실시설계 납품 목록입니다. 엄청 복잡하죠? 복잡할 수밖에 없어요. 이걸로 우리 이제 설계는 끝난 겁니다. 그래서 실시설계 도서를 잘 받아야 되고요. 이건 몇 번의 수정이 더 생길 겁니다. 납품을 했다고 해서 발주하는 과정에 또 바뀌는 수가 있어요. 원가 검토 과정에서 내역서가 수정될 수도 있고요. 자, 그래서 첫 번째 대표적으로 중요한 게 종결 보고서입니다. 이거 설계 전반에 대해서 어떤 우리가 설계 과정을 거쳤다는 게 종결 보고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설계 설명서가 있습니다. 우리 설계는 어떻게 진행이 됐다. 이 설계 설명서를 잘 작성해 주셔야지 나중에 시공사가 선정이 됐을 때 그 시공사가 이 설계 설명서를 보고 설계자의 의도를 다 파악할 수가 있겠죠. 원도는 뭐냐면 A1짜리 큰 도면을 말합니다. 우리가 도면 A3 도면으로 봤을 때는 잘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원도를 크게 A1 이렇게 한 부를 이렇게 제출해 주면 되고요. 설계 도면은 A1과 A3를 받는 게 좋습니다. 이게 그 A1을 잘 안 보는 사람 너무 커서 어디다 보관하냐, 현장에선 봐요. 커야지 잘 보입니다. 그래서 A3 같은 경우는 7부, A1도 7부 받습니다. 그 다음에 각종 계산서가 있어요. 구조계산서, 기계부하계산서, 전기부하계산서 이런 계산서들이 많이 있어요. 그 다음에 내역서 있으면 내역서도 공정, 내역서는 일괄해서 받겠죠. 예, 그 다음에 관급 내역서, 관급자재 심의를 하게 되면 도급 내역서와 관급 내역서가 나눠집니다. 그 다음에 수량산출서, 단가조사서, 일위대가표, 좀 어렵죠. 하지만 좀 넘어가겠습니다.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자, 공사 시방서, 공사 시방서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관급자재 아까 분리를 했으니까 관급 시방서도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조감도, 공정표가 필요합니다. 공정표. 시공사 선정 후에 시공사도 공정표를 작성하지만 설계사도 이 공정표를 작성해야 돼요. 실시설계 과업 목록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설계 적정성 검토 서류, 그 다음에 각종 인증서가 필요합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은 설계 과업내용서의 구성과 이해에 대해서 잘 보셨습니다.